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최근 거의 두 달간 자고 일어나면 떨어졌었다면 이제는 좀 달라질 수 있을지 그 다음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땐 트럼프의 인내심이 이제는 거의 한계에 다다랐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제가 매일 아침 이런 경제 뉴스를 좀 받아보고 있는데요. 이 세 줄 요약에 사실 다 나타나 있다고 보입니다. 왜 그가 인내심이 떨어졌을까? 자, 첫 번째, 트럼프가 관세 톤을 낮췄었잖아요. 그러면서 테슬라가 10% 넘게 올랐고 나스닥도 한 2.3%인가 올랐는데 왜 관세 톤을 낮추었나 생각을 해보면 미국만 폭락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마가가 좋기로서니 나스닥도 계속 전 세계에서 꼴등, 그리고 테슬라는 더 떨어지고 알트코인은 더 많이 떨어지고 본인의 지지자나 가족들, 심지어 자기 재산까지 팍팍 줄어드는데 그거를 두 달이고 세 달이고 나는 괜찮다 할 사람은 제가 볼 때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뉴스, 어젯밤 미국의 PMI 지수가 나왔는데 예상치를 하회했었고요. 반대로 유럽에서는 PMI가 예상치를 상회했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유럽만 금리 인하를 하고 돈을 풀어서 파티를 벌이고 있는데 반해서 미국은 사실 서비스업 PMI는 잘 나왔어요. 한 54 정도 나왔는데 제조업 PMI, 우리가 눈여겨볼 건 제조업입니다. 요게 한 60 근처로 오면 거의 불장 언저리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조업이 다시 한 49.8로 50 밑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제 생각해 보실게요. 서비스업은 예를 들면 자동차 보험 같은 거거든요. 이게 비싸든 안 비싸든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서비스업은 그러니까 높게 나온 데 반해서 제조업, 뭔가 물건을 구매해야 되는 상황은요. 관세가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발주를 하기가 겁이 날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고 있다. 유럽은 이미 파티를 벌이고 있는데 미국만 떨어지고 있죠. 세 번째 뉴스, 샤오미 얘기가 쭉 나오는데 샤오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홍콩 항셍 지수는 전 세계 1, 2위를 다투고 있고 상하이도 전고점을 뚫고 지수가 올라가고 있고 <laughs> 다 파티를 벌이고 있는데 결국 미국만 떨어지더라. 이게 참 아프겠죠. 그래서 어젯밤 못 견디고 했던 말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더 많은 국가의 관세 면제 가능, 유연성보다도 더 부드러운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을 좀 부드럽게 한 것 같고요. 내친 김에 이게 왜 나왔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새벽 1시 54분에 연준 금리 인하를 희망한다. 또다시 기준금리 인하까지도 압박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이거는 거의 내친 김에 그냥 막 엑셀레이터 밟고 막 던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어제 저녁에 썸네일처럼 이제 <laughs> 폭발을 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어젯밤에 가장 대표적인 사건을 하나만 꼽으라면 현대가 미국에 투자를 한다. 그 관세의 유연성에 베스트 샘플이 된 곳이 미국에 31조 원을 투자한다는 현대였습니다. 언론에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정의선 회장이 날아가서 영어로도 유창하게 물론 대본을 보긴 했지만 잘 발표를 했었고, 자, 트럼프 대통령 보고 있고요. 이분이 루지애나주 주지사입니다. 여기에 많은 공장을 짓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아무튼 요약을 하자면 정의선 회장은 28년까지 향후 4년간, 왜 28년까지일까요? 이분의 임기입니다. 임기 말까지 내가 4년 동안 31조 원을 투자할 텐데 자동차 공장 세워줄게. 그리고 제철소도 세워줄게. 그리고 현대건설도 날아가요. SMR이라는 소형 원전도 이제 제작을 하고, 특히 현대그룹 이제 차원에서 AI, 로봇, 에너지 수입부터 온갖 투자 패키지를 선물로 내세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트럼프도 그렇고 이 주지사도 흐뭇해했는지 화기애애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인터뷰를 한 2번 정도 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또 눈에 들어오는 거는, 트럼프가 확실히 기업인이라 좀 다르긴 다르다. 보통은요, 이 현대 정의선 회장을 얘기할 때 이름도 어려워서 이름은 당연히 안 부르고요. 그리고 현다이, 흄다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 현다이라 하는데 트럼프가 뭐라고 하느냐? 현대 똑바로 얘기하고요. 정의선, 짱재훈, 이건 어려운데 석광현, 이분이 아마 현대차 부회장이고 이분이 현대제철 사장님들 다 갔었는데 한 분 한 분 이름을 똑바로 부르는 겁니다. 기업인들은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상대방의 뭔가 공짜로 돈도 안 들이고 기분 좋게 하는 방법인데 참 기업가 마인드가 정말 충만하구나 <laughs> 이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분은 얼마나 지금 화기애애하냐면요, 본인의 관세 전쟁이 사실 이게 엄청난 도박이잖아요. 주식, 코인 다 떨어뜨리면서 관세 전쟁을 전 세계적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무리 트럼프여도 많이 좀 쫄렸을 텐데, 이게 지금 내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로서 이분이 돈 들고 찾아온 거잖아요. 일본도 예전에 그랬었고, TSMC도 그렇고, 예전에 삼성전자도 그랬고, 너무 기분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 루지애나주에 인허가 관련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나한테 전화해라. 내가 다 그럴 리야 없지만 안 풀리면 내가 다 해결해 줄게. 트럼프가 이런 농담을 할 정도까지 굉장히 화기애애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말미에 가서는 원론적인 얘기도 잊지 않았어요.
즉 자동차, 반도체, 의약품 이런 거 관세 곧 발표할 것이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 관세의 범위를 더리 15에 안에서 줄이겠다 해서 약간 호재로 받아들였는데 그래도 할 건 한다. 이거는 4월 2일 전에 정말 며칠 내로 발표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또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대표적인 제재 국가 중에 하나잖아요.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수입하는 국가들은 2차 제재를 받을 것이다. 이미 관세 때리고 있는 데다가 플러스 25% 더 때리겠다. 이런 얘기도 하는 걸 볼 때 원론적인 얘기도 이제 룰도 룰대로 가는 거고 이 와중에 현대를 칭찬했었다. 요게 이제 어제의 핵심 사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시사점 질문을 한번 던져볼 텐데 왜 4월 2일 직전이 돼서야 이렇게 유연해졌을까? 좀만 더 빨리 했으면 사람들이 선물도 많이 가져왔을 것이고 트럼프도 분명히 얻는 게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코인 시나리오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연해진 이유, 지금에서야 늦게 유연해진 이유는 사실 일본의 정답이 있습니다. 2월 초, 2월 9일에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일본에 이시바 총리가 갔었죠. 현대처럼 개인이 아니라 일본을 대표한 총리가 가서 무려 1조 달러짜리 투자 선물 보따리를 줬었습니다. 아까 현대는 그냥 다 해봤자 31조 원 정도고요. 사실 대한항공도 투자 개념은 아니지만 비행기 산다고 한 40조 원 정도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 일본은 차원이 다르네요. 1400조 원 투자 선물 보따리를 그것도 가장 빨리 싸들고 가서 아부의 예술까지 보여줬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트럼프가 어떻게 했나요? 불안하게 만들었잖아요. US 스틸, 니넨 투자만 해. 니네한테 안 팔아. 그리고 너네도 똑같아. 거의 얻어간 게 없다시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참 일본 입장에서도 당황스러웠을 거고, 자, 이걸 어떻게 한번 표현을 해보면 좋냐. 일본을 보면 거의 전 세계 2, 3등 정도 하잖아요. 근데 선생님한테 끌려갔는데 2등, 3등이 엎드려 빠쳐라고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얻은 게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아부까지 했는데 10등짜리가 찾아갈 수 있을까요? 선물도 변변치 못하고 성적도 떨어지는데 못 찾아갔다. 그래서 트럼프가 제가 볼 땐 각본은 제대로 받았는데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 스티븐 미란의 보고서 시나리오가 정해져 있다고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죠. 거기에는 분명히 동맹국들을 좀 깎아주고 관세를 우대해주고 이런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트럼프가 그대로 좀 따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서야 이제 현대가 늦게서야 가는 이런 상황이 좀 벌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코인에 미치는 영향. 물론 제가 틀릴 수 있겠지만 계속 일관되게 주장을 하는 게 불확실하긴 하지만 저 멀리 날아간 것 같은 또는 뭐 시즌이 종료될 것만큼 어두워졌던 멀리 갔던 상승이 이제는 좀 정상 궤도로 들어오지 않나, 심지어 불장 전에 미니 불장이 한번 있겠다 싶을 정도로 저는 조금씩 조금씩 당겨지고 있다. 저 멀리 갔었잖아요. 원래 내년 갈 것이다 뭐 진짜 이랬었다니까요. <laughs> 월간 컨센서스가 그랬는데 당겨지고 있다. 그래서 그 근거를 좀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원래 시나리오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상호관세 때리고 이제 뭐 정책 완화, 규제 완화, 좀 거시적인 것들을 좀 풀어주는 과정에서 좀 상반기를 보내고 뭐 하반기 빨라야 하반기 초반에 이제 유동성을 푼다. 뭐 금리도 인하하고 특히 그 미라니형 보고서에 관세랑 약달러는 대표 시나리오 중에 하나였잖아요. 그게 이제 저 뒤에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아시겠지만 지금 이미 약달러 기조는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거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순서였는데 어떻게 되고 있느냐. 현재 보면요. 그냥 엉망진창으로 다 튀어나오고 <laughs> 있습니다. 이미 관세도 4월 2일 전부터 말랑말랑하게 가고 있죠. 좀 빨리 나왔으면 좋았겠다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금리 인하, 아까 들으셨잖아요. 어제 밤에도 또 금리 인하 압박을 넣고 있고, 감세안, 이건 그 다음 시나리오거든요. 근데 이미 뭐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증거를 얼마나 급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많이 보여드렸는데 감세안 카드, 요거는 제가 소개를 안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집권 일기 때, 트럼프의 집권 일기 때를 보더라도 감세안 카드는 사실 아껴뒀었어요. 이거는 그 17년 초부터 막 뭐 dollar is too strong 하고 했었지만 감세안 카드는 안 썼어요. 왜요? 18년도 중간선거 승리를 위해서, 이게 18년도 11월에 있잖아요. 이걸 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18년도 1월이 돼서야, 그러니까 1년이 넘어서야 감세안이 통과돼서 고맙다라고 트럼프가 얘기를 했고요. 9월달 들어서 추가 감세안이 한번 또 나옵니다. 왜요? 11월 중간선거 표심 잡기 위해서. 그러나 표심은 못 잡았었죠. 아무튼 18년도만 해도 이렇게 늦게 있었는데 현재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감세 지출 삭감 결의안이 이미 하원에서 2월 말에 통과가 됐습니다. 물론 이게 뭐 정말 말도 안 되게 감세 너무 심하게 4.5조 달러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뭐 향후 10년에 걸쳐서 이게 뭐 같은 공화당 내에서도 반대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두 표 차로 겨우 하원에서 통과가 된 거긴 해요. 트럼프가 막 다 전화해가지고 <laughs> 어거지로 여기 보세요. 이 <laughs> 멍하잖아요. 내가 지금 뭘 통과시키고 있느냐 <laughs> 뭐 이런 표정으로 하고는 있다. 이게 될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너무 감세 진짜 많이 줄여놓더라고요. 그러나 확실한 건 정말 급하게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좀 본인이 불안하면요, 다른 데서 이제 해결책을 찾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금리 압박, 이렇게 감세한 카드, 5만 가지 걸 다 동시에 돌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거를 과거랑 한번 또 비교를 달러 인덱스에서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달러가 이렇게 인덱스가 떨어질 때 불장이 찾아오거든요. 자, 달러 is too strong을 언제 했는지 제가 찾아보니까요. 17년도 4월 12일이더라고요. 달러가 너무 강하다. 실제로 발언을 하자마자 수직으로 약달러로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100 정도가 이제 수평선이라 보면 정말 약달러로 가버렸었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즐거운 불장이 2017년도에 찾아왔던 것 같아요. 기준금리는 언제 떨어뜨렸을까요? 사실 18년부터 20년 내내 제롬 파월한테 금리 인하에, 금리 인하에, 금리 인하에 너 잘라버릴 거야. 이걸 계속 했는데 가장 크게 떨어뜨렸을 때가 팬데믹 때 3월 3일과 3월 15일이었습니다. 거의 한 2주 차이를 간격으로 해서 이때 당시 1.75% 금리를 1.25로 일단 빅 스텝 한번 먹여주고, 그리고 2주 정도 후에 가서 이거는 울트라인가요? 1%를 낮춰서 0.25까지 제로금리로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후로 당연히 달러도 이렇게 떨어졌을 거고 유동성이 풀리면서 어마어마한 불장이 이때 왔었던 거 기억이 나시겠죠? 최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직 달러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막 그렇게 세게 압박을 하고 있진 않지만 보시면 이미 떨어져 있습니다. 한국의 환율만 좀 불안해서 높을 뿐이지 전 세계적인 엔화나 유럽화랑 비교를 하면요, 달러가 떨어졌어요. 거기다가 지금 제가 금리 기억나는 것만 금리 인하 압박했던 걸 화살표로 표시를 해봤거든요. 1월 23일 분명히 다보스 포럼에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기준금리 <laughs> 내려라 분명히 얘기를 했었었죠. 그리고 3월 19일 FOMC 회의 끝나고 제롬 파월에게 옳은 일을 하세요 압박을 또 넣었었고요. 아까 보셨죠? 어젯밤에도 금리 인하를 희망합니다 라고 하네요. 제가 기억나는 것만 세 번인 것 같습니다. 참, 급하게 흘러가고 있다를 저는 계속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중요한 게 있죠. 이렇게 몸부림을 치고 있는 굉장히 급한 상황에서 현재 우리가 해야 할 옳은 일이 무엇일까? 옳은 일을 하라면서요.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마지막으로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단타를 치시는 것도 능력이 되시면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제 다른 방법, 믿음의 코인을 이렇게 떨어질 때 물론 낙폭은 크지만 조금이라도 계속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생각이 들거든요. 선택의 영역에 있긴 합니다. 그러나 투자를 하고는 싶지만 그래도 힘든 분들을 위한 방송이잖아요. 특히나 이더리움 힘들다, 떨어졌다 얘기가 많기 때문에 이더리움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록, 일론 머스크의 챗 GPT 같은 곳에서 블랙락이 이더리움 몇 개 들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한 135만 개 정도 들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던 예전 개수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을 넘어서서 세계 1위 이더리움 보유 기관이다. 블랙락이 세계 1위로 가장 많이 들고 있으면 사실 의심의 여지가 없어야 되는데 워낙 이게 변동성이 크니까 이제 막 떠나시고 욕하고 이런 분들이 그게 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이런 3월 23일자로 보도가 나왔는데 비들 펀드에서 무려 1 billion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블랙락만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블랙락뿐만 아니라 프랭클린 템플린에서도 이더리움의 국채 펀드, 비들 펀드랑 똑같은 거죠. 런칭을 한다고 발표를 했었죠. 자, 이거를 시가로 계산해보면 약 57만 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보통 블랙락이 들고 있는 이더리움 개수를 판단할 때는 요거를 하진 않아요. 이게 보유라고는 하지만 정확히는 이제 운용자산에 가까운 거고요. 그래서 블랙락이 가장 많이 들고 있다. 근데 확실한 건 비들 펀드에 어마어마한 양의 이제 이더리움을 쓰고 있다. 요건 팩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되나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자, 비들 펀드에 이더리움에 태워져 있는 거 운용자산을 얘기합니다. 최근에 급등했다고 했었죠. 이 초록색이 이더리움입니다. 예전에 이더리움만 있었는데요. 자, 지금 최근 두 달 이 망하는 것 같은 이더리움을 뭐가 좋다고 느리고 비싸고 별의별 얘기 많잖아요. 그러나 블랙락은 아랑곳하지 않고 엄청나게 운용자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아발란체, 앱토스, 폴리곤, 아비트럼, 옵티미즘에서도 여기 조금씩은 굴리고 있어요. 이 코인들도 다 나쁜 코인이 아닙니다만 확실한 건 이더리움이다. 자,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비들 펀드가 뭐냐? 뭔데 자꾸 블랙락이 사는 거냐? 국채 펀드입니다. 국채를 튀김으로 만들어서 파는 펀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왜 이더리움을 쓴다? 기관들은 보안성을 훨씬 쳐준다. 아무리 싸고 빨라고 유행에 이렇게 한다고 해도요. 그냥 기관들, 국가들은 가장 좋은 걸 씁니다. 좀 비싸도 가장 좋은 거, 가장 안전한 걸 쓴다. 그게 이더리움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이렇게 다 떠나고 있는 판국에 오히려 TVL, 운용자산을 늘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국채, 이 비들 펀드를 그냥 쉽게 얘기하면요. 디지털 저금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흔히들 MMF다, CMA다 이렇게 개인들도 잠깐 넣어두면 이자 며칠 더 주잖아요. 기관들의 디지털 저금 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해가 쉬워요. 그래서 1 비들 토큰이 1 US 달러, 그러니까 1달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 펀드니까 투자의 대상이 국채, 현금, 뭐 다른 게 여러 개 있는데 그냥 국채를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투자를 했으니까 이자를 받겠죠. 그 매일 이자도 비들 토큰으로 받고요. 근데 그럼 뭐하러 이 비들 국채 펀드를 만드느냐? 그냥 뭐 일반 전통 금융에서 하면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투명하고요. 24시간 거래를 하는 지금 뭐 RWA의 세상, DeFi의 세상이 온다고 하잖아요. 지금 트렌드는 바뀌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에서 24시간 투명하게 거래가 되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블랙락이다, 뭐 프랭클린 템플턴이다, 피델리티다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뉴스를 말씀드리면 트럼프 미디어에서도 ETF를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크립토닷컴이랑 협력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떤 거에 투자를 하는 거 이 테마를 봤더니 Made in America다. 그리고 뭐 찰스 슈왑과도 이렇게 협업을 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믿음의 코인이 무엇이냐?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더리움이 될 수도 있고 Made in America 뭐 테마가 될 수도 있겠죠. 뭐 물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도 뭐 온도 코인도 있고 다른 것도 있지만 대표적인 미국 코인들을 여기 보시면 XRP, 솔라나, 도지, 에이다, 체인링크, 아발란체, 스텔라, 수이, 헤데라이시 그래프. 이게 뭐 Made in America도 되고 그 다음 뭐 ETF 후보군도 되고 뭐 여러 가지로 겹치거든요. 그래서 이런 토큰을 내가 정말 떨어질 때마다 믿음의 코인을 축적을 해 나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런 것도 위험하다 하면 그냥 비트 이더만 뭐 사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믿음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코인들을 한번 소개를 해 드려 봤어요. 결론을 한번 맺어보면 그날까지 소신 있게 내 믿음의 코인들을 모아 가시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뭐 바람은 갖고 있습니다. 근데 투자가 어려운 이유가 방향은 확실하더라도 언제 정확하게 그날이 올지를 몰라서일 텐데요. 그날이 오기까지 저희는 같이 시행착오도 하고요. 희노애락을 겪어가면서 좋은 페이스메이커가 되도록 앞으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